네, 안녕하세요. 박스테파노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신청해 주시고요. VIP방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제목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전화번호에 VIP방을 희망합니다. 이렇게 문자를 남겨놔 주시면 되겠죠. 어제 다우가 완전히 폭락했죠. 대폭락. 다우, 나스닥, S&P 500이 대폭락했죠. 이때는 어떤 거 가냐 하면 소니드 이런 종목 있죠. 시가총액 낮은 종목이 간단 말이에요. 시가총액 낮은 종목. 이해가십니까? 시가총액 낮은 종목, 이런 종목들이 움직여요. 제가 이 종목 언제 추천해 드렸냐면 우리 VIP방에서 여러분 매매하기 전에 3,000원에 추천해 드렸단 말이에요. 3,000원 추천해 가지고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3,000원에서부터 지금 얼마예요? 4,450원이죠. 어저께 4,600원 찍었죠. 4,600원 찍었죠. 이게 시간에 상한가 같잖아요. 10% 4,895원, 4,895원, 5,000원이잖아요. 5,000원. 1차 목표가가 어디냐 하면 여러분들 잘 단디 보세요. 단디 5,000원에서 야는 6,700원까지 간다고요. 6,700원. 6,700원까지 올라간다고요. 들고 계시면 돼요. 제가 여러분에게 3,000원을 추천해 드렸거든요. 우리 VIP방에 3,000원부터 출발해 가지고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지수가 빠질 때 이런 종목들이 움직인다는 얘기예요. 이해가시겠죠? 이런 종목들이 움직여요. 폭락할 때. 여러분들은 혼자 하시면 이런 종목을 못 찾으니까 박스테파노 VIP방에 오시면 돼요. 오시면 제가 100만원 있으면 30%, 300만원, 1000만원이면 300만원 수익을 내드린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이해가시겠죠? 제가 내드려요. 여러분에게 수익을 내드린다는 얘기예요. 이해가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혼자 하시면 힘들어. 힘드시니까 들어오시면 제가 수익을 이렇게 내드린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종목이 이런 음봉이면 제가 양봉으로 이렇게 바꿔드린다고요. 바꿔드린다고요. 바꿔드릴게요. 이렇게 이해가시겠죠? 자, 보세요. 야는 거래 대금이 실려야 돼요. 거래 대금이 실리면 어떻게 움직이냐면 보세요. 양봉으로 거래 대금이 1000억을 넘어야 돼요. 1000억을 이만큼 올라와야 돼요. 이만큼 올라와야 돼요. 가면 당연히 MACD 지금 상승, oscillator 상승, 거래대금도 상승했으니까 거래량도 이렇게 올라오겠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장대 양봉이 상한가를 가는 거예요. 이렇게 1000억을 넘으면, 1000억을 넘으면 가는 거예요. 9시 100, 9시 100억이 터져야 돼요. 9시 100억, 9시부터 100억, 그다음에 10시에 최소 못해도 300억이 터져야 돼요. 300억, 10시에, 11시에 500억, 이해가시겠죠? 12시에 1000억이 터져야 돼요. 12시에 1000억이 터져야 된다고요. 이해가시겠죠? 그 다음부터는 12시, 1시, 2시, 3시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그러면 상한가를 약간 거래량이 빵 터지면서 상한가를 문을 빡 닫는 거예요. 이렇게 문을 닫아요. 이해가시겠죠? 상한가 문을 닫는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혼자 지금 못 하시니까 박스테파노 VIP방에 오시면 소니드 오늘 수익 낼 수 있는 방법을 제가 많이 매수 타점 있어요. 눌림목에서 사시는 거예요. 그냥 막 사는 게 아니고 눌림목에서 사가지고 슈팅해서 팔고 나오시는 거예요. 아니면 스윙으로 가지고 가셔야 돼요. 아직까지 목표 주가가 많게 남았기 때문에. 목표 주가가 얼마까지 간다? 1차 목표가 6,700원, 2차 7,700원까지 올라간단 말이에요. 야, 목표 주가가. 이해가시겠죠? 이렇게 올라갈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박스테파노 VIP방에 오시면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해가시겠죠? 혼자 하시면 수익 내기 힘드니까 들어오셔서 수익을 내시란 얘기예요. 박스테파노 VIP방에 오셔서. 이해가시겠죠? 이렇게 들어오시란 얘기예요. 이해가시겠죠? 오늘 수익 나실 분들 빨리빨리 VIP방 희망하세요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런 말 있죠. 일찍 일어난 새가 먹이를 찾는다고. 여러분들 일찍 일찍 일어나셔서 종목을 보셔야 되는 거예요. 다우는 어떻게 됐는지, 코스피는 어떻게 됐는지, S&P 500은 어떻게 됐는지, 나스닥 선물은 어떻게 됐는지 이런 걸 보셔야 된다고요. 가입 방법은 제목에 전화번호에 VIP방을 희망합니다. 이러시면 200만원 하는 거 특별 이벤트로 20만원에 해드립니다. 200만원 하는 거 20만원에 해드립니다. 여러분에게. 이해가시겠죠? 오늘 하루 만에 수강료 뽑을 수 있습니다. 네, 박스테파노였습니다.